뭐 처음에는 조금 잘 되는 것 같으니까 다해 하던 일도 그만두게 했고.
내가 먹을게.
산산의 물하, 산이랑 강이 있는 곳에서 태어났다고. 엄마가 나 낳기 전에 쓰다만 소설 주인공 이름이야.
몇 살이에요?
스물여섯 살입니다.
저는 스물두 살이에요.
수민아, 뭐 하고 있어?
그 네모나고 따뜻한 거 말인가?
맞아. 그 안에 친구 영화 원본이 들어있거든.
아직도 하고 있는 겐가? 그 영화인지 뭔지 하는 건.
고결한 정신 같은 건 필요도 없고 그런 척만 하면 그만이다. 스스로만 속이며 어떻게든 먹고 살겠지. 멋있는 척도 할 수 있겠지.
우와! 반짝거려. 예쁘다.
시간이 지날수록 종석이는 점점 난폭해지고 규민이는 점점 울적해졌기 때문에 슬쩍 집에 가려는데 종석이가 가지 말라고 붙잡았다.
취향이 변하고 만나는 이가 바뀐다.
엄마!
아, 소리 좀 그만 질러. 머리 아파 죽겠네 정말. 밥이나 먹어.
원래 이렇게 도와드리면 안 되는 건데 이번만 도와드리는 거예요. 근데 어르신 식사 안 하셨죠?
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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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이 자랑 금도 자랑.
벌써 삼 년이 지났어.
언니가 죽고 나서 난 여전히 눈동자를 굴려.
혹시 햄버거 사줄 수 있나?
이민이야, 뭐해? 아, 언니 왔어?
앉으세요. 은자야, 여기 여기 음식들 내오너라. 응? 먼 걸음 들어셨네.
아이고.
뭔 말이야, 지금 샤워를 하라고.
아니야, 어제 샤워를 하고 바로 잤어.
아니, 그게 아니라 오늘 샤워를 하라고.
아니, 어제 샤워를 하고 바로 잤는데 뭐더러 또 오늘 샤워를 해?
온 거야. 온 거 맞네. 은 거야, 은 거야, 은 거야.
아, 아, 명희 누나?
어!
그래서 어떻게 되는데? 이봐요, 의사 양반. 제, 제가 보고자니까 저한테 말씀을 하시라고요.
액션.
누구세요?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 여기서 일했던 사람인데.
네?
여기서 일했다고요, 며칠 전까지.
너의 꿈이 달의 행로와 비슷한 회전을 하더라도, 개가 울고 종이 들리고 기적소리가 과연 슬프다 하더라도.
네가 지금은 이래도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갈 거다. 네가 이러면 종훈이 마음인들 편하겠니?
큰 소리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나는 빗자루를 든 왕이로소이다.
은희 때문에 충분했으니까 이제 우리 은희가 행복하면 돼. 알았지?
네, 네, 들어가시면
왜? 왜 벌써부터 뭔가 슬픈 표정 같지?
슬프지 않아, 슬프지 않아. 들어가세요.
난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.
맥주를 딱 마시려다가 나 딱 보더니 맥주 보- 보여주면서 야 이거 안 들어갈 수
일명, 일명 이제 까미노 삐끼, 까미노 삐끼.
아니 근데 응. 아니 저 난 노래 자랑 그렇게 했어도 네. 노래는 잘하는데 나 북 못 쳐서 땡 맞는 건 처음 봤어.